유튜브 친구들 안녕! 아프리카 안녕! 첫 번째 오늘 분석할 선수는 바로 고레츠카입니다. 고레츠카 삼 카 정도로 분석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은카가 육십팔억, 한 칠십억 정도니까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고요. 급여 이십일에 백팔십구에 칠십구, 보통 약발사, 중거리 슈터는 슬라이딩 태클, 육각형이죠 완전. 몸싸움도 좋고 헤더도 좋고 다 좋은데 슛파워가 생각보다 좋진 않네. 다른 거는 업시즌이 다 좋은데 슛파워가 사나 차이가 나네. 슛파워가 진짜 중요하긴 한데 어찌됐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환해주고 A 찔러주고 까비 수비하는 것도 봅시다. 따라가는 속도나 커팅, 방금 같은 커팅 까비. 요것도 수비 좋았고요. 찌르는 패스까지 오 깔끔했고요. 사실 고레츠카는 제가 많이 써봤지만 막 패스가 그렇게 좋은 선수는 사실 아니야. 전체적으로 다 그냥 무난무난한 거지. 스피드는 되게 좋은데 와, 요것도 커팅. 스피드가 좋아서 커팅하기가 되게 좋아. 수비력도 괜찮고. 요 큐떡 볼까요? 이야! 와, 요거 큐떡 좋았다. 사실 고레츠카는 원볼란치도 원볼란치인데 투볼란치 했을 때가 가장 빛을 발하긴 해요. 얘는 활동량이 좋은 선수기 때문에 막 그렇게 박아놓는 스타일은 내가 봤을 때 별로 안 좋아.
셀프.
자, 커팅. 요런 스루 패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슛파워 능력이라서 그 부분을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볼란치 쓰면 생각보다 얘가 좀 활동량도 있고 많이 올라가는 스타일이라서 투볼란치가 좀 낫긴 한데 고레츠카의 장점이 이런 거야. 방금 같은 거 보셨죠? 사실 원볼란치를 지금 보고 있긴 한데 수비력 때문에 수비력 보려고 투볼란치로 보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하네요. 이거 봐. 어우, 야, 슈팅 왜 이래. 이게 고레츠카야. 고레츠카는 아마 써보신 분들 알 텐데 저렇게 순간적인 침투를 되게 잘해요. 저거 봐, 움직임. 이십 챔 고레츠카는 되게 좋았어, 솔직히.
셀카. 형님 린델로프 써보셨어요?
조만간 할게, 린델로프.
The back and forth has got me so messed up. Don't ignore the signs we've had of the whole damn thing.
까비. 까비. 수비가 맞네요.
You hold those strings without me knowing.
아, 일단 스피드가, 아, 근데 이, 이 키에 스피드 방금도 방해한 거 봤어? 이 하드웨어에 스피드까지 빨라버리니까 수비하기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순간적인 패싱까지. 아우, 이런 거 너무 좋다 진짜. 이 하드웨어에 이렇게까지 빠르니까 스피드가 저렇게. 와, 이거 봐봐, 커팅. 야, 반대 열어주는 패스. 패스가 확실히 진짜 막 정말 우리가 썼을 때 좋은 뭐 페리시치나 그 정도는 아니죠. 근데도 지금 큐떡도 보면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예. 패스가 막 너무 안 좋다 이 정도 수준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자, 맞았네요. 고레츠카 뒷광고 안 합니다. 뭐 고레츠카도 돈 받았을까 내가.
What's all this for? It's got
좋았어! 어, 이번에 좋았네요. 후볼라지 쓰니까 딱 좋은 것 같아. 딱 침투해주는 이 느낌. 고레츠카는 이런 거. 여기서 어우, 아깝다. 방금 근데 드리블 봤죠 여러분들? 아, 패스 좋았다. 큐떡. 굉장히 어려운 거였는데 방금은 사실 저, 저런 큐떡은 되게 어려운 큐떡이었는데 커팅 보면 수비하기 되게 편하다 확실히. 그리고 이런 침투 드리블도 어느 정도 되니까. 아이, 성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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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봐, 이런 거 방금도 보셨죠? 고레츠카의 저게 장점이죠. 활동량이 좋다는, 좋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고레츠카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미지만 중미까지 또 가능하고, 그러다 보니까 요런 커팅 수비력.
요런 거. 근데 발락이랑 딱 같이 써버리면 지리긴 하다. 근데 둘 다 너무 좋다. 발락은 뭐 말 안 해도 좋으니까. 아, 근데 중거리가 너무 약한데 이거 생각보다. 좀 거리가 있는 슈팅이 너무 약해 이거 생각보다. 근데 미드필더라는 게 항상 침투해서 골을 할, 요런 데서도 이렇게 때려줘야 되거든 이렇게. 결국은 미드필더 중거리가 정말 중요한데, 어, 슈파가 너무 약한데 생각보다 보면은. 근데 활동량 보세요. 활동량 진짜 좋죠. 이거 보세요. 어느새 또 공격 갔다가 내려와서 수비해주고 반대 큐떡해주고 이런 거 보세요. 그러니까 다 괜찮아요. 뭐 이십 챔스랑 비교하면은 괜찮아요. 이거 이렇게 헤딩까지 요런 것까지 침투 커팅. 붕 떠서 가는 느낌이 있는 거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빨래줄처럼 빨리는 느낌이 아니야. 그러니까 호날두 같은 애들 슈파워 좋은 애들 써보면 그냥 빨려버리거든. 근데 그런 느낌이 아니라 슈파워를 제외하고는 사실 다 좋은데 이게 결국은 이십 챔스 고레츠카랑 비교가 될 텐데 이거 봐봐. 슛이 너무 약해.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앤 더 러마 레이미 세루누 에이비 투 리미.
좋다. 슈팅이 좀 약해버리면 사실 아, 요즘 너무 약하다. 제가 생각할 때는 굳이 이거를 그러니까 이런 건, 아, 뭐야 이거 너무 어렵네. 중거리가 더 중요하단 말이지. 그래서 아무리 이십 챔스보다 업시즌이 뭐 중거리가 좋다고 하더라도, 아, 그 체감이 좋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안 좋진 않아. 그래도 좋긴 하네 진짜 확실히. 약간 사비나 뭐 예를 들어 피를로나 이런 애들은 사실 피파에 최적화된 선수는 아니지. 음. 그치, 그런 건 있겠죠. 아무래도 뭐 몸무게가 나가고 뭐 요런 느낌은 있겠. 어, 요런 거 되게 좋아. 수비력 보세요. 수비력 진짜 좋잖아. 다 자르잖아. 거기에 달리기도 빠르고 패싱도 보세요. 패싱도 괜찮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슈팅이 더 중요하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와, 이런 거 봐봐. 그러니까 이게 다재다능의 표본이야. 그 두 개 중에 누구를 쓸까 그걸 고민하는 거 아닌가? 거의? 좋았어.
커팅. 아니, 수비가 너무 좋긴 하다. 아우, 이런 거. UP 시즌 이제 고레츠카 삼 카 분석이었고 케미는 플러스 사 받았어요. 가격이 한 육억 정도 되는 것 같고 급여가 이십일인가? 이십일. 고레츠카라는 캐릭터 자체는 피파포에서 너무나 좋은 선수인 것 같아요. 진짜로. 육각형의 표본이야. 큰 단점이 없어요. 장점만 있는 선수예요, 사실. 수미, 중미로 갖춰야 할 모든 것들을 갖췄어. 가장 기본적인 거, 수비력 갖췄죠. 수비력 좋고, 심지어 공격적으로 나갔을 때 드리블도 좋고, 그 약발도 사, 피지컬도 좋고, 슈팅도 좋고, 따지고 보면 단점이 없어, 얘는. 다른 수비형 미, 어, 수미랑 비교를 해봐도 확실히 좋은 건 팩트야. 근데 결국 이십 챔스 고레츠카랑 비교가 될 텐데, 이제 제가 저번에 이십 챔스 고레츠카 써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 선수는 그냥 대장이었어. 업시즌도 마찬가지야. 근데 만약에 둘 중에 한 명을 써야 된다면 지금 가격 기준으로 보면은 은카가 육십팔억이에요. 업시즌이. 이십 챔스가 칠십일억. 그러니까 거의 따지고 보면 얘 은카랑 얘 유카랑 비슷해. 근데 저라면 이거를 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슈파워 때문에. 이거 하나 때문에. 어 나는 뭐 이십 챔스보다는 업시즌이 좀 더 좋을 것 같아. 좀 간지가 나는 것 같아 하면 업시즌 써도 충분히 좋은 성능은 발휘해줄 겁니다.